어, 방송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신, 안녕하시죠? 예. <laughs> 예, 어, 연이어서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은 이제, 아, 이 시간에는요, 이 제발 좀 성장하라. 아, 책 제목이 이렇네요. 예, 제발 좀 성장하라고 <laughs> 아, 라는 제목의 책에서 한 부분을 읽어드리고 나서 나누고 싶은 내용을 좀 이렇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너무 와닿고 제가 제 자신에게 그리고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이야기이기도 하네요. 예. 어, 일단은요, 제가 채널에서 여러 책들을 참고하기도 하고 또 소개하기도 하는데, 뭐 강력하게 추천한다고 말씀드리지 않는 이상 굳이 뭐 구입을 하시거나 읽지 않으셔도, 어, 되고, 그냥 방송에서 제가 지금 다루는 방송에서 듣기만 하셔도 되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해봅니다. 예, 좀 원고에는 없는 얘기긴 하지만은, 어, 제가 이제 어떤 책을 다루거나 책을 읽고 뭐 이제 내용을 다루거나 하잖아요. 근데 이제, 어, 많은 내용을 그 어떤 책에서 다루는 것은, 다루는 경우는 이제 굉장히 제가 책에서 많이 배우거나 느끼고 읽으셨으면 다른 분들도 읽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할 때가 있지만은, 뭐 군데군데 잠깐 이렇게 어떤 책의 내용을 이야기할 때는 굳이 그런 거를 이렇게 구입을 안 하셔도, 어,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리고, 어, 저는, 어, 출판사나 이런 곳과는 어떤, 어, 연관이 없고요. 네. 자, 어, 일단 우선 말씀 두 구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제가 그 대목을 읽어드리기 전에, 어, 하나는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그리고 또 하나는 골로새서 이 장 십 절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예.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골로새서 이 장 십 절. 예, 골로새서 이 장 십 절입니다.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예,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께서 이 두 구절을 읽으실 때 또 제가 읽는 것을 들을, 들으셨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 이 두 말씀과 같이 이 두 말씀을 한번 잘 기억을 하시면서, 예, 머리까지 자라라 그러고 또 충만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죠? 충만하라고. 이제 지금부터 읽어드릴 대목을 이 두 구절 한번 잘 생각하시면서, 어, 지금부터 이제 읽어드릴 대목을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지체가 더한 자, 균형의 결핍. 예, 균형의 결핍이라는 어, 소제목으로 시작합니다. 성도들의 책장은 흔히 그가 섭취한 영적 양식을 알려주는 훌륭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우리들 대부분은 필요한 것보다는 좋아하는 것으로 자연히 끌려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시금치보다 아이스크림을 더 좋아하는 젊은이들처럼 우리는 자주 불균형한 영적 섭취로 고통을 겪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진리의 어느 한 면을 지나치게 강조하고 또 다른 면은 폄하하여 고통을 당합니다. 그러면 진리의 말씀을 올바르게 나누는 대신에 극단적으로 기울어지기가 얼마나 쉬운지 모릅니다. 율법 대 은혜, 믿음 대 행위, 은사 대 열매, 하나님의 주권 대 우리의 자유의지 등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삶을 살펴봅시다. 그분의 삶은 세 가지 범주, 즉 그분의 인격, 목적, 그리고 능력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어떤 교회는 그분의 인격에 대단한, 비, 대단한 비중을 두고 그분의 성품의 가르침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 주제는 의와 거룩함 같은 것들을 강조합니다. 다른 교회들은 그분의 목적을 강조하여 복음주의와 선교의 가치를 강조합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최고의 목표가 됩니다. 반면에 기적과 치유의 필요를 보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강조되는데 이들의 식단은 오로지 초자연적인 것들입니다. 이들 관점 중에서 틀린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성경은 이들 각각을 풍성하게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것을 업신여기면서까지 어느 한 가지를 강조한다면 불균형을 초래하고 성도들은 어긋난 비율로 성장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모든 면에서 그분과 같이 자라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하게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균형이 잡혀 있습니까? 영적인 삶의 어떤 특정한 면이 균형을 벗어나지는 않았습니까? 예. 그 제가 주변에서 이야기를 듣거나 어, 개인적으로 관찰을 해보면 굉장히 영적이고 영적인 것을 추구하는 분이 있습니다. 또 나름 영적인 능력도 있고 기도도 뜨겁게 오래 하죠. 네. 헌데 어, 예배를 드릴 때 좀 늦게 오는 사람에게 자리도 안 비켜주는 모습을 봅니다. 예. 그죠? 자리 하나 비켜주지 않고 움직이지 않고 뭐 이런 모습이죠. 뭐 방언 기도를 오랫동안 크게 하시는 분도 목격이 됩니다. 헌데 방언 소리가 너무 크고 주변 사람에게 불편함을 주기에, 예. 본인은 잘 모르지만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렇게 다른 사람이 그렇게 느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참다가 어떤 분이 이제 뭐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 번 생각하고 조심스럽게 말을 건네죠.
저, 저도 그렇고 좀 몇 분들이 기도하는 것을 힘들어해서 그런데 혹시 방언 소리를 좀 낮춰주실 수 있나요? 라고 이야기라도 하는 순간 화를 퍽 하고 픽 하고 내던가 아니면 그렇게 이야기한 사람을 무슨 뭐 귀신 보듯이 사탄으로 보듯이 사탄 취급하는 뭐 귀신 취급하는 분들, 뭐 이상한 사람 취급하는 분들도 간혹 목격이 되죠. 저는 이러한 경우를 접하거나 이야기를 들으면 마음속이 바뀌지 않은 상태에서 오랜 시간의 방언 기도가 무슨 소용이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설령 확실하고 분명하게 성령으로부터 온 방언을 받아서 구사한다고 할지라도 연약한 영혼에 대한 최소한의 배려나 뭐 혹은 나와는 다른 사람의 기도 스타일에 맞춰줄 수 있는 배려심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의 방언이라면 저는 어떤 면에선 성령님으로부터 온 방언이 분명하다고 하더라도 차라리 어떤 면에서는 방언을 안 받고 속이 내면이 바뀌는 것을 택하겠다라는 것이죠. 그 제가 얼마 전에 어떤 교회를 갔다가 우연한 계기가 되어서 그 교회의 청년들, 예, 그 교회 청년들을 알게 되었죠. 예, 알게 되어서, 어, 이 청년들하고 같이, 어, 이제 이, 삼 주간 개인적인 건강 상태의 악화 때문에 교회를 나오지 못한 또 다른 어떤 청년이 있었어요. 뭐 편의상 A라고 합시다. 예. 이, 이 A, 이제 이 A라는 청년에게 이 무리들과 같이 함께, 어, 심방을 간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청년들이 A라는 이, 삼 주간, 어, 개인적으로 이제 좀 몸이 안 좋, 안 좋아서 교회를 나오지 못한, 예배를 드리지 못한 이 A라는 청년에게 이 무리의 청년들이 심방을 가는데 제가 여기에 어떻게 끼게 된 적이 있었어요. 이, 삼 주간 개인적인 건강 상태가 너무 안 좋아져서 집에 있던 이제 이 A라는 청년은 이제 저를 포함한 다른 청년들의 방문에 내심 반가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여섯, 일곱 명의 사람들이 이제 다 도합해서 여섯, 여섯, 일곱 명의 사람들이 옹기종기 둘러 앉아서 간단히 이야기를 하고 찬양을 같이 부르고 뭐 건강 상태가 이제 안 좋은 A 청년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주는 시간을 가졌었죠. 솔직히 제 시각에서 볼 때 이 같이 간 청년들이 뭐 영적인 것을 추구한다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었고 무언가 뭐 기도가 막 좀 강력하거나 뭐 파워풀하고 폭발적이거나 뭐 이런 것은 아니었어요. 이, 그런 과는 아니, 그런, 그런 어떤 저기는 아니었어요. 예.
사실 같이 기도하는 중에 혹여라도 뭐 그 청년이, 그 이, 이 A라는 청년이 뭐 기적적으로 낫기라도 하는 뭐 권능이 나타나기라도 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뭐 싶기도 합니다만, 물론 아무 일도 없었죠. 예. 그런데 제가 이 심방을 마치고 그 집을 나오면서 제가 머릿속에 퍼뜩 든 생각은 뭐였냐면요. 야, 누가 천국에서, 누가 천국에서 큰 자, 누가 천국에서 큰 자인지는 죽어서 가봐야 알겠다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비록 그리 영적인 것 같지 않고 무언가 기도가 강한 것 같지도 않았지만 이, 삼 주간 개인의 건강 상태로 인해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그 A라는 청년에게 시간을 내서 방문을 하는 모습에서 저는 여러 생각을 해보았다라는 것이죠. 왜 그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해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왜 나름 능력이 있다는 혹은 권능이 있다는 사람은 접근하기 어려운 사람으로 되어가는가 라는 질문이랄까요? 아니면 혹 누구는 그런 말을 합니다. 뭐 유능한 선생이 친절한 것 받느냐고도 합니다. 영적인 것을 제대로 추구하면서 기도도 강하고 성경 진리의 뿌리도 박은 사람이 약자에 대한 배려와 사랑까지 지니고 있으면 뭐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랄까요? 물론 현실에서 믿는다 하는 사람들 중에 골고루 균형 있게 여러 영역들이 장성한 분량까지 자란 사람은요, 참 찾기 어렵습니다. 네. 앞서 읽어드린 책의 대목처럼 어딘가 치우치기 쉽고 또 자신이 몸담은 교회나 교단에서 강조하는 쪽으로 아무래도, 어, 가기 쉽죠. 허나 현실이 그렇다 하더라도 균형을 잘 갖춰서 여러 영역에 걸쳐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해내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등장을 소망할 필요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날의 그 경험 이후로 누가 천국에서 정말 큰 자인지는 죽어서 가봐야 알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누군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한번 들어본 적이 있어요. 천국을 가면은요, 사람이 천국을 가면은요, 두 번 놀란다 그러잖아요. 예. 첫 번째는 어, 분명히 여기에 있을 거라 생각한 사람이 눈 씻고 찾아봐도 보이질 않아서 놀란다 그래요. 예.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사람은 절대 여기 없을 거라 생각한 사람이 천국에 있다 못해, 천국에 있다 못해 너무 주님이, 예, 주님 곁에, 주님과 너무 가까운 데 있어서 놀란다는 것이죠. 그래서 두 번 놀란다고 합니다. 이 균형이라는 거 정말 중요하다고 봅니다. 실제로 어떤 분은 영적 전쟁과 귀신 쫓는 것을 강조합니다. 물론 저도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절대적으로, 예, 절대적으로 동의한다라는 것이죠. 예.
영적 여정에서, 신앙의 성장에서 영적 전쟁을 어떻게 따로 떼놓고 생각을 하겠어요. 하지만 이게 정말 최고의 가치였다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는 대신에 전 지구상의 귀신들을 쫓아내셨어야 맞다라는 것이죠. 십자가에 매달릴 시간이 어디 있겠어요? 예? 전 지구상의 귀신을 다 쫓고, 그잖아요. 또 병 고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가치다. 그러면은 전 지구상의 병자들을 다 고치셨어야 하지 십자가에 매달리셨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부디 방송을 시청하시는, 뭐 시청 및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께서는 균형을 잘 갖추시면서 동시에 신앙의 여러 영역에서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 및 성숙해지시는 한 분 한 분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